Yeah.
안녕하세요, 상상인 여러분. 상담학자의 세상 상상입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상담 받아보신 적 있으신가요? 만약 상담사에 대한 신뢰와 호감을 가진 채 상담을 마무리하였다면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은 있으실까요? 바로 상담사의 파트너 혹은 상담사의 가족은 이해와 공감이 넘쳐서 뭔가 좋은 관계일 것만 같은 그런 상상 말이죠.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고자 합니다. 저는 제가 대학원 석사 과정을 밟는 동안 심리 상담을 받아본 적이 있는데요. 그때 상담사 선생님이 되게 좋아서 상담사 선생님에 대해서 상담사 선생님 가족은 되게 화목하겠다, 상담사 선생님이 이해와 공감을 잘해줄 테니까 저 집은 뭔가 문제가 없을 것 같아, 뭐 이런 어떤 생각을 해본 적이 있는데요. 제가 막상 이제 상담사가 되어보니 저의 어떤 그러한 생각이 얼마나 허황된 것인가, 이런 어떤 생각들을 좀 하게 됩니다. 과연 상담사 파트너 혹은 상담사 가족 구성원은 상담을 받을 필요가 없을까요? 답은 제가 이미 말씀드렸다시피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럼 왜 그렇지 않을까요? 상담사도 상담사라는 어떤 역할 혹은 상담사라는 직업을 갖기 이전에 한 사람으로서 존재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상담사도 당연히 가족 구성원에 대해서 화가 날 때도 있고 서운할 때도 있고 뭔가 앙금이 남아있을 수도 있기 때문이죠. 즉 상담사 가족이나 상담사 파트너와의 관계에서도 갈등이나 문제가 발생될 수 있다는 뜻이죠. 만약 상담사 아내와 상담사가 갈등이 있어서 상담사 아내가 심리상담을 받고 싶어 합니다. 그럼 과연 누구에게 상담을 받아야 할까요? 바로 옆에 배우자가 상담사니까 배우자에게 상담을 받으면 될까요? 상담사 아내가 바로 옆에 배우자인 상담사 남편에게 상담을 받는다는 것이 법적으로 문제가 되진 않지만 윤리적으로나 혹은 상담 효과성 측면에서 그렇게 크게 도움이 되지는 못합니다. 한번 예를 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상담을 받게 되면 일주일에 한 번 받게 되는데요. 만약에 정해진 요일이 월요일이었다고 한번 해봅시다. 월요일에 정기적으로 만나게 되는데 안타깝게도 월요일 아침에 부부싸움이 있었어요. 즉 아침부터 서로에 대한 감정이 안 좋은 채로 하루를 시작하는 것이죠. 그런데 월요일 한 오후 3시에 상담이 예정이 되어 있어서 상담사 아내가 상담사 남편에게 상담을 받으러 옵니다. 이때 과연 상담이 잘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상담사 남편과 상담사 아내가 각각 서로의 마음이 상해 있다 보니까 상담사도 상담사 아내에게 공감적인 반응을 해준다거나 혹은 이해를 해줄 수 있는 그런 어떤 반응들이 평소보다 적어지게 되고, 상담사 아내도 상담사에게 공감을 받고 싶은데 그런 것들이 뭔가 적고, 상담사의 어떤 중립적인 질문 자체도 혹시 뭔가 의도가 있어서 저런 질문하는 것이 아닌가, 혹은 나를 뭔가 좀 비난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어떤 의구심들이 생겨날 수가 있습니다. 즉 우리가 평소에 맺어왔던 상담자와 내담자 관계에서 느끼는 그런 어떤 신뢰관계가 무너진 채로 상담을 하다 보니 상담 효과가 상당히 떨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럼 만약에 부부 관계가 안 좋아서 상담사 아내가 상담을 받고 싶어 한다면, 상담사 남편이 안 된다면 누구에게 받아야 될까요?
상담사 남편이 상담사들을 많이 알고 있을 테니까 남편에게 추천받는 어떤 한 상담사를 상담받으면 될까요? 사실 그것도 그렇게 권장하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상담사와 내담자의 관계에서는 결국 신뢰관계, 비밀 보장과 같은 그런 부분들이 매우 중요한데, 상담사 남편이 알고 있는 상담사에게 과연 내 얘기가 흘러 들어가지 않을까, 이런 의심이 생겨나는 자체에서 신뢰관계가 무너진 채로 혹은 신뢰관계가 잘 쌓아지지 않는 채로 상담을 시작할 수 있어서 그런 관계도 좋지 못한 것이죠. 즉 만약에 상담사 아내가 정말로 심리상담을 받고자 한다면 상담사 남편에게 추천을 해달라고는 할 수는 있지만 상담사 남편도 잘 모르는 제3자에게 상담을 받는 것이 조금 더 도움이 됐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상담사 아내가 만약에 상담을 받고 싶어 한다면 상담사 남편은 아니다. 그게 오늘의 간단한 결론일 것 같고요. 실제로 저 또한 제 아내를 상담하지도 않고 제 가족을 상담하지도 않습니다. 추후에는 상담사와 내담자 사이에서 신뢰라는 것이 왜 이렇게 중요한지에 대해서 시간이 허락되는 선에서 한번 영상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유익하시기를 바라겠고요. 궁금하신 점이나 피드백은 댓글이나 이메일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제 영상이 계속해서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